이리 와봐, 해피야.
많이 컸, 많이 컸네, 그 사이에.
해피야! 해피야!
거기 빠진다, 해피 이리 와. 씻으러 갔나 보다.
씻으러 갔어.
얼룩이 오빠 어디 갔나?
얼룩이 여기 있어. 토끼장 일로 와봐, 아빠.
응?
토끼장.
얼룩이 토끼장에 있어?
얼룩이야. 응.
얼룩이는 피곤한가 보다.
응?
해피는 고세 컸네. 얼룩이는 이제 안 크고. 얼룩아!
얼룩아. 풀 만져줄게.
이구, 고세 컸어, 해피.
아, 아.
얼룩이 해피한테 시달렸나 본데? 조용한 거 보니.
해피. 토끼야, 니 좋아. 좋아.
얼룩이 좋아?
엘레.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자, 이거 먹어. 토끼.
졸린가 봐. 졸려?
해피야. 이거 먹어.
해피 뭐하니? 해피 그런 거 먹이면 안 돼.
할머니! 할머니 들어가셨나?
음, 할머니 방에 계셔.
저 바깥에서 강아지랑 놀고 있어요. 나 잡아라.
주일학교 끝나고 오지? 현지 엄마 차 타고. 아니, 현지 엄마 차 타고 올 거야. 아니야, 우리 여기서 안 먹지.